훨훨 간다. 어느 산골 외딴집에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밭에 나가 일하고 할머니는 집에서 길쌈을 했죠. 할아버지가 밭에서 돌아오면 할머니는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달라고 졸라댔어요. 하지만 할아버지는 이야기라는 건 아무것도 할 줄 몰랐어요. 어느 날 할머니는 한 가지 꾀를 냈어요. 할머니는 정성껏 짜두었던 무명 한 필을 할아버지 앞에 꺼내놓았죠. 영감, 오늘 장에 가서 이 무명 한 필하고 이야기 한 자리하고 바꿔오세요. 아유, 어떻게 무명 한 필하고 이야기 한 자리를 바꾼담? 아무하고나 붙잡고 부탁하면 바꿀 수 있을 거예요. 할아버지는 무명 한 필을 어깨에 메고 장으로 갔어요. 할아버지는 장터 한쪽 구석에 앉아서 손님을 기다렸죠. 아, 이 무명이 얼마지요? 지나가던 아주머니가 할아버지 앞에 와서 물었어요. 이야기 한 자리요. 뭐라고요? 이야기 한 자리에 팔겠소. 아주머니는 할아버지가 일부러 그러는 줄 알고 입을 삐죽대며 딴 데로 가버렸어요. 이번에는 수염이 덥수룩한 아저씨 한 분이 왔어요.
할아버지, 이 무명 얼마에 파시랴우?
이야기 한 자리에 팔겠소.
뭐라고요?
아, 이야기 한 자리에 판다 하잖소. 이번에도 털보 아저씨는 화가 나서 딴 데로 가버렸어요. 이 사람 저 사람 와서 보고 갔지만 무명 한 필을 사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저녁 때가 되자 사람들이 모두 돌아가고 장터는 텅 비어버렸어요. 할아버지는 할머니한테 좋은 이야기 한 자리를 가지고 가지 못해 걱정이 되었죠. 할아버지는 집을 향해 터벅터벅 걸어갔어요. 어느 마을 앞을 지나는데 농부 아저씨들이 정자나무 밑에 앉아 쉬고 있었어요.
아, 거기 어깨에 메고 가는 게 뭐요?
코가 빨간 아저씨가 물었어요.
아, 무명 한 필이요. 아, 무엇하러 메고 가시오? 팔 거라오. 값이 얼마죠? 돈은 안 받고 이야기 한 자리요.
농부 아저씨는 잠깐 어리둥절했어요. 그러다가 겨우 알아차렸죠.
그 무명 내가 사겠소.
할아버지는 빨간 코 농부 아저씨와 마주 앉았어요. 그때 건너편 논에 커다란 황새 한 마리가 훨훨 날아와 앉았어요. 그러자 빨간 코 아저씨가 무릎을 치며 말했어요.
훨훨 온다.
할아버지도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똑같이 따라했어요.
훨훨 온다.
논바닥에 날아와 앉은 황새가 성큼성큼 걸었어요.
성큼성큼 걷는다. 성큼성큼 걷는다.
몇 걸음 걷던 황새가 이리저리 기웃기웃 살폈어요. 기웃기웃 살핀다.
기웃기웃 살핀다.
살피던 황새가 논바닥에 우렁이 한 마리를 보고 콕 집어 먹었어요.
콕 집어 먹는다. 콕 집어 먹는다.
빨간 코 농부 아저씨가 갑자기 손뼉을 딱 치면서
예끼놈!
했어요. 할아버지도
예끼놈!
따라했어요. 그러자 황새가 훨훨 날아올라 멀리 멀리 달아났어요.
훨훨 간다. 훨훨 간다. 이제 끝이요. 아이고, 재미있는 이야기 잘 배웠소.
할아버지는 기뻐서 빨간 코 아저씨한테 무명 한 필을 건네주고 서둘러 집으로 갔어요. <coughs> 할아버지가 집에 갔을 때는 캄캄한 밤이었어요. 하루 종일 눈이 빠지게 기다리던 할머니는 할아버지를 반갑게 맞이했어요. 영감, 그래, 재미있는 이야기 한 자리 바꿔왔어. 할머니는 이야기가 빨리 듣고 싶어 방으로 들어와 할아버지와 마주 앉았어요. 할아버지는 기침을 한번 <clears throat> 하고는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그때 마침 할아버지네 집 담 너머에서 시커먼 그림자 하나가 훌쩍 넘어 들어왔어요. 도둑이었어요. 할아버지는 큰 소리로 낮에 빨간 코 농부 아저씨가 들려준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훨훨 온다.
할머니도 큰 소리로 따라했어요. 훨훨 온다. 그 소리에 깜짝 놀란 도둑이 부엌으로 성큼성큼 숨어 들어갔어요.
성큼성큼 걷는다.
성큼성큼 걷는다. 도둑은 가슴을 두근두근거리며 부엌 안을 기웃기웃 살폈어요. 그러자 방 안에서 또
기웃기웃 살핀다.
기웃기웃 살핀다 하는 거예요. 마침 할머니가 부뚜막에 누룽지 뭉치를 놓아둔 것이 보였어요. 배가 고팠던 도둑이 누룽지를 콕 집어 입에 넣었어요.
콕 집어 먹는다.
콕 집어 먹는다. 도둑은 그만 간이 콩알만 해졌어요. 누군가 다 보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방 안에서는 또다시 할아버지의 큰 목소리가 들렸어요. 예끼놈! 예끼놈! 할머니도 따라했어요. 도둑은 그만 날 살려라 담을 훌쩍 넘어 달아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방 안에서 또 큰 소리가 들렸죠.
훨훨 간다.
훨훨 간다. 도둑은 혼쭐나게 멀리 멀리 달아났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그렇게 재미있게 이야기를 주고받았어요. 할머니가 물었죠. 아이고 영감, 어디서 이렇게 재밌는 이야기를 받고 왔수?
아, 어느 마을 앞 정자나무 밑에서 빨간 고농부한테서 바꿨지.
그러셨구려. <laughs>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큰 소리로 하하하 호호호호 즐겁게 웃었답니다.